손가락이 부러지도록 굴러라.
한 번 더. 가, 훗, 가, 높게 가자. 먼저 가, 점프, 가, 점프, 헛, 헛, 한 번 더, 가, 한 번 더, 헛, 샷, 가, 훗, 가, 훗, 가, 점프, 가자, 헛, 한 번 더, 가자, 훗, 헛, 점프, 헛, 점프, 헛, 훗, 헛, 한 번 더, 헛, 한 번 더, 헛, 한 번 더. 가자, 가자, 헛, 점프, 헛, 샷, 헛, 샷, 가, 점프, 가자, 한 번 더, 가자, 샷, 헛, 한 번 더, 헛, 가자, 헛, 점프, 가자, 헛, 높게, 가자, 헛, 높게, 헛, 샷, 가자, 훗, 헛, 훗, 헛, 훗, 가자, 훗, 가, 점프, 가자, 가, 한 번 더, 가, 높게, 헛, 훗, 헛, 훗, 헛, 점프, 헛, 가자, 높게, 헛, 헛, 샷, 헛, 샷, 헛, 훗, 헛, 가자, 가자, 헛, 한 번 더, 헛, 샷, 헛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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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속하게, 헛, 가, 훗, 헛, 훗, 헛, 한 번 더, 가자, 오, 가자, 한 번 더, 헛, 점프, 헛, 샷, 헛, 헛, 점프.
10, 9, 8, 피니시.